안녕하십니까, 문도 회장입니다. 오늘은 문도로 브실골 탈출하기 제1편입니다. 본 공략은 구독자 피드백 중 자주 코멘트 드렸던 내용을 요약한 내용으로 브실골 문도분들이 알아두면 좋을 것 같은 사항에 대해 다룹니다. 다만 본 공략은 저의 주관적 의견이지 정답은 절대 아니며 피지컬도 없는 30대 중반이 자력으로 브실골 탈출하면서 느낀 점을 솔직하게 다룬 내용이니 참고만 바랍니다. 목차입니다. 1편에서는 플레이 시 기본 마인드셋에 대해 다루며 2편에서는 라이엇이 부여한 문도의 컨셉이 무엇일까에 대해 다룹니다. 그리고 3편은 문도의 라인전 방식에 대해 다루며 마지막 4편에서 브실골에서 문도로 스플릿 운영이 왜 필요한지에 대해 다룰 예정이오니 참고 바랍니다. 먼저 게임 시 기본 마인드셋입니다. 이것은 사실 문도 유저뿐만 아니라 모든 유저에게 해당될 수 있는 사항인데, 롤은 멘탈 게임입니다. 그래서 멘탈에 따라 피지컬과 판단이 편차가 클 수밖에 없는데요. 멘탈이 안 좋을 때는 라인전도 안 되고 한타 합류 판단도 이상해지는 경우를 종종 경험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건강한 멘탈을 유지하는 것은 점수를 올리는 데 있어 정말 중요한 요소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별의별 상황, 별의별 사람들을 만나는 롤 특성상 멘탈 관리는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또한 멘탈이 붕괴되어 게임을 던져버리는 유저가 종종 있는데 어떠한 이유로든 게임을 던져서는 안 됩니다. 던진 이유가 무엇이든 본인이 던지는 순간 본인은 멘탈 관리를 실패한 거고 팀 패배의 확정타를 본인이 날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멘탈이 흔들리지 않고 판수만 쌓인다면 경험치가 자연스럽게 쌓여서 점수가 우상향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예상 질문 하나가 나올 수 있습니다. 우리 팀이 너무 못해서 너무 빡치는데 이거 어떻게 하나요? 여기에 답을 드리기 앞서 먼저 우리가 인정해야 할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팀운인데요. 팀운은 우리가 통제 가능한 요소가 아니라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즉, 트롤이 우리 팀에 걸리는 건 제가 통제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므로 가장 확실한 상수인 제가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에만 집중해야 한다는 게 합리적이라는 것이죠. 물론 묵묵히 내 할 일만 한다고 다 이기는 건 아니지만 못 이길 판도 종종 뒤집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리고 이런 판들이 쌓여 승률이 50%가 넘어가게 되는 거죠. 애들이 못하면 내가 캐리를 한다는 마인드로 해야 하지, 팀운이 안 좋다고 나도 포기하면 안 되는 겁니다. 사실 거꾸로 생각해보면 팀 대부분이 못하는데 게임을 이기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이렇게 대부분이 못하는 사람들만 걸렸다면 원래 졌었어야 되는 판이라 인정하시고 자기가 할 수 있는 합리적인 최선의 플레이를 하시되 그렇게 해서 졌다고 슬퍼하지 말고 다음 판에 이기면 되는 겁니다. 결국 팀운도 확률이라 본인에게만 계속 못하는 사람이 배정될 수는 없는 것이기 때문에 일희일비 하지 마시고 본인의 플레이에만 집중하시면 될 듯 합니다. 그리고 잘 생각해보면 우리 팀에 트롤이 많이 걸리기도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보면 적이 던져서 꽁승하신 경험도 상당히 많을 겁니다. 우리는 선택적으로 기억하니까요. 예상질문 둘. 우리 팀이 못해놓고 입 털거나 제가 실수라도 하면 욕하는데 너무 빡칩니다. 어떡하나요? 답은 간단합니다. 채팅을 차단하면 됩니다. 애초에 채팅은 득보다 실이 훨씬 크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승률 오르는 비법으로 채팅을 차단하라고 하는 건 괜히 있는 말이 아닌데요. 사실 의사소통은 핑으로도 충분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채팅까지 필요한 의사소통의 경우는 사실 직관적으로 솔랭에서 합리적인 플레이는 아닐 확률이 높습니다. 물론 즐게임하려고 채팅 치는 건 자유지만 점수를 올리시는 게 목적이라면, 그리고 브실골 탈출이 목표라면 채팅 차단을 강력히 권고합니다. 무엇보다도 브실골 구간은 채팅까지 필요한 대단한 전략 없이도 기본에만 충실하면 탈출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채팅 차단이 소통 차단을 의미하는 건 아닙니다. 저는 채팅을 차단하라고 했지 제가 채팅을 하지 않는다고는 말 안 했습니다. 자기가 할 말이 있으면 하면 됩니다. 다만 상대방 말을 들을 필요가 없다는 거죠. 제가 합리적으로 맞고 합리적으로 맞다고 생각하고 채팅을 쳐주는 게 좋겠다고 생각되는 내용이 있으시면 채팅을 쳐주시면 됩니다.
다만 상대방의 피드백을 굳이 들을 필요는 없다는 거죠. 제 오더, 채팅이 맞는지 아닌지는 나중에 플레이와 승리로 증명받으면 되는 겁니다. 상대방의 피드백, 채팅을 인게임에서 듣고 시시비비를 그 자리에서 가리기엔 스트레스도 받고 게임에 집중이 안 돼서 승률을 떨어뜨립니다. 그리고 우리 팀이 핑을 과도하게 찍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도 거슬리면 핑도 차단하십시오. 부실골 구간은 사실 핑 없이도 탈출하는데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물론 우리 팀의 코멘트나 핑이 맞을 수 있습니다. 다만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사항은 게임 플레이 도중에 그것을 이해하고 분석하려면 너무 힘들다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그런 거 생각만 해도 스트레스를 받거나 멘탈이 흔들리는 경우가 많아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차단합니다. 그리고 초반에 그렇게 말린 상황이 와서 분쟁거리가 생겨도 차단하고 게임하다 보면 중후반에 어차피 비벼지는 게 부실골 게임입니다. 부실골 단계는 초반에 특정 상황이 와도 그게 후반까지 스노우볼로 이어지는 경우가 드뭅니다. 그렇게 스노우볼을 치밀하게 끝까지 굴릴 수 있는 사람은 이미 부실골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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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금하면 나중에 리플레이를 따서 게임 끝나고 맹문철로 의뢰해보세요. 저는 롤을 하고 있지만 사실 그에 앞서 저는 게임을 하고 있는 겁니다. 게임은 즐겁게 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스트레스 안 받고 하는 게 게임에 하는 데 있어서는 최우선순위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스트레스 덜 받고 게임하다 보면 게임이 재미있어져 판수가 자연스럽게 늘어나고 올바른 멘탈로 판수가 늘어나다 보면 점수는 자연스레 오른다고 생각합니다. 부실골 플레이하면서 부실골들끼리 누가 맞니, 누구 핑이 맞니를 게임하면서 따지는 것 자체가 정말 비효율입니다. 명심하세요. 자기 플레이에 일관성을 가진 채로 판수만 쌓는다면 부실골은 탈출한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합류 위주 플레이일 수도 스플릿 위주 플레이일 수도 있는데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온전히 본인 판단만으로 일관성을 가지고 플레이를 하란 거죠. 이게 판수로 데이터가 쌓이면 경험치가 자연스럽게 쌓여서 부실골은 자연스럽게 탈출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문도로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가 궁금하실 텐데 그건 2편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문도.